실제적으로 이제 사례를 좀 보겠습니다. 음, 일단 인문계 첫 번째 사례 부분에서 성적을 보면은 이 학생 이제 언매가 백삼십삼 일 등급, 화통이 이제 백이십사에 이제 이 등급, 영어 삼 등급, 한국사 삼 등급, 그리고 이제 생윤이 칠십사에 일 등급, 윤사가 육십팔에 일 등급, 프랑스, 어, 칠 등급 사. 그래서 표점 합이 삼백구십구 점, 그리고 백분위 합이 이백팔십육 점 오였습니다. 그래서 지원학과는 일단 인문계열을 지원했습니다. 누적 분포로 좀 다시 그래프로 보면은 일단은, 어, 이십사 년 이제 열네 명 있는데 확실히 인문계열이 이십팔 명. 모집단이 그냥 인원이 이제 크다 보니까 이제 지원을 좀 더 많이 했다는 거죠. 그 얘기즉슨 이제 점수가 좀 더, 어, 올라갔다고 보-, 어, 보시면 됩니다. 예상할 수 있는 거죠. 그런 부분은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생의 모집단이 보면은 이제, 어, 지원 선택, 그러니까 어, 나보다 이제 위 학생에 있어서 이제 지원 경향을 보면은 연세대 경영학과를 지원했고, 나군의 지금 정외과를 좀 생각했고, 다군의 이제 고대나 성대 일반, 농어촌의 일반 전형. 왜냐면 다군에 쓸만한 농어촌은 중대 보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 이제 고대나 성대를 생각한 거죠. 그래서, 어, 모의 지원산 부분은 일단은 여기서 보실 게, 어, 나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고, 그리고 나보다 이제 위의 학생들이 타군에 어떤 지원 성향을 갖고 있느냐, 그리고 그 학생들이 타군에 지원했을 때의 점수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연 그 학생들이 허수 지원했을 때 실제적으로 그 지원을 했을 때 가능성 부부 여부까지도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아주 유용한 거죠. 그만큼의 모의 지원을 활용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서울대 인문계열을 합격을 했습니다.